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숨을 이렇게 내쉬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숨을 내쉬며, 숨을 내쉬다라는 것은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다라는 그 행동이에요. 우리 번역에는 내쉰다, 뭐 단어도 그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 창세기에 나오는 그 사람을 만드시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는 그 행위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원형이라고 볼 수 있죠. 진짜 창조가 어떤 거냐라고 할 때는 창세기 일 장을 봐서는 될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을 봐야 되고 오늘 본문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말씀하시는 길을 성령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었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생기를 불어넣었다, 바람을 불어넣었다, 뭐 그 루아라는 단어는 아니에요. 성령의 단어는 아닌데 창세기 육 장 삼 절을 가게 되면 그 인간들이 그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의 신이 사람과 영원히 함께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숨을 어, 생기를 불어넣으신 그 내용, 그 내막이 밝혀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셨는데 하나님의 신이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이 창세기 육 장 삼 절에서 조금 드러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이 떠난 인간은 육체가 되죠. 그런데 창세기 그 삼 장에 보게 되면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합니다. 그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그 십구 절에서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창세기 육 장으로 가게 되면 흙이 아니에요. 육체가 되었어요.
이 과정을 거쳐서 이제 예수님 앞에 제자들이 선 겁니다. 제자들 앞에 선, 예수님 앞에 선 제자들은 그러면 흙일까요? 육체일까요? 그 육체의 본 모습이 뭔지, 흙의 본 모습이 뭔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사실 흙인이 흙으로 돌아간다는 말은 인간들이 듣기에는 상당히 좋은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지옥이 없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지옥이 없다라고 생각하죠. 그 존 레넌이 부른 이미진이라는 그 노래 보면 그런 천국이 없다고 상상해보라, 지옥이 없다고 상상해보라, 뭐 그런 얘기가 비슷한 게 나오는데 사람들이 그걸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인생이 이 생뿐이면 자기 마음대로 살아도 되잖아요. 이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들의 본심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어하고 자인이, 자시, 자기 자신이 왕노릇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주인 행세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흑인이 흙으로 돌아가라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런데 예수님 앞에 선 제자들은 흙이 아니에요. 그럼 무엇이냐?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요한복음을 근거로 해보게 되면 어둠입니다. 근데 이 어둠이 어떤 어둠이냐라고 할 때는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않는 어둠이에요. 참 성경이 참 이런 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구약을 보게 되면 지옥을 보내는 대상자가 누군가 하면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을 지옥에 보내요. 깜짝 놀랄 사실이죠. <laughs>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웁니다. 그 방식이에요. 자기 땅에 오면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았죠. 그렇다면 그들은 지옥 가야 되는 겁니다. 그들을 요한복음에서는 어둠이라 하죠. 달리 말하면 마귀의 자식, 악마의 자식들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좀 더 어, 노골적으로 표현하면 사단이죠. 그 제자들은 지금 사단입니다. 악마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숨을 그들에게 불어넣으신다라는 이 행동을 하시면서 그 숨을 불어넣으시는 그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는 성령을 주시는 거죠. 누구에게 성령을 주시느냐라고 할 때는 이 악마에게 속한 자, 어둠에게 속한 자에게 성령을 주는 거예요. 이 창조 자체가 천지 창조에서와 동일한 방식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흑암과 혼돈, 그 공허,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서 주께서 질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빛을 만드신 거죠. 이처럼 제자들이 흙의 상태가 아니라 어둠의 상태, 마귀의 자식인 상태, 그들을 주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리다가 이렇게 말했지만 인간들은 이 지옥 간다는 것을, 천국 간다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죠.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이 본문을 기록하게 되죠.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할 내용은 창세기와 이 요한복음이 다른 것은 이런 겁니다. 창세기는 시간차 이렇게 창조가 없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으로 만들었죠. 물론 이후에 이 인간이, 이 생명이 육체가 되는 과정은 이후에 발생합니다만은 지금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었으면 곧장 이 제자들이 생명이 되면 안 될까요? 성령 받은 사람이 되면 안 될까요? 그래서 어떤 주석이나 어떤 목사들은 아, 여기에서도 이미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다. 그래서 성령은 두 번 왔다. 오순절날 성령이 오신 경우도 있고 지금 이 여기에서도 성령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기 때문에 이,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예수님을 신으로 본다는 거예요. 신이니까 허언을 하지 않죠. 그럼 말씀하셨으니까 성령을 받아라 했으니까 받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창조 작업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하셨을 때 곧장 숨을 내쉬면서 생기를 그들에게 넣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으라 명하신 이후에 그들이 그 명령을 준행할 조건이 되느냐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도무지 이들은 성령을 받을 조건이 안 돼요. 천국 갈 이유가 없습니다. 반드시 지옥 가야 될 자들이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새 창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성령이 부어졌을 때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까 이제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네. 아, 천국에 갈 수 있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숨을 내셔서 곧장 성령을 주시지 않은 거예요. 만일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고 성령을 주시게 되면 무엇이 빠져버리는가 하면 십자가 사건이 빠져버려요. 인간 구원을 위한 성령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주의 자리로 오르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주시게 되면 성령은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 하면 인간들이 바라는 영생을 주는 성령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완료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증거하는 성령이 돼요. 창조 목적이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본문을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창세기가 두 가지로 이렇게 창조를 기록하고 있잖아요. 첫 번째 본문은 일 장에서 그렇게 등장했지만 사람을 지으실 때, 두 번째는 이 장에 나옵니다. 이 장에 보게 되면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 아니 이 장 칠 절이 아니라 그 일 장 이십칠 절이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 장 칠 절, 이 장 칠 절에서는 흙으로 어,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일 장에서는 자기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오시게 되면 성령 받은 자는 어떤 기능을 하게 되는가 하면 여자 기능을 하게 돼요. 그것을 이제 에베소서에서는 신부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마찬가지죠. 신부는 어떤 기능을 갖게 되는가 하면 남자 대신, 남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 남편이 어떤 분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주가 되신 분이에요. 심판 주가 되신 분이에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주의 자리에 오르지 않고 이들에게 성령을 줘버리면 인간들은 어떤 일을, 어떤 자리에 가게 되는가 하면 나 성령 받았어요. 나 믿어요. 라고 하면서 여자의 자리에 가는 게 아니라 남자의 자리에 가요. 오늘날 이런 사람들이 가득하죠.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모두가 다 어느 자리로 갑니까? 주의 자리로 가잖아요. 예수님이 누구의 종입니까? 자기 자신의 종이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뭐 신천지가 되었던, 다락방이 되었던, 개혁교회가 되었던, 어느 교회가 되어도 모두가 다 나를 위한 예수지, 십자가 피를 증거하기 위한 이 증인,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주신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이 명령은 누구에게 하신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 자기 자신에게 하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에 지칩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분이 친히 성령을 보내주셔서 자기 백성을 자신의 증거, 달리 말하면 십자가의 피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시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십자가의 피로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로운 피조물을 만드시는 놀라운 은혜를 바라봅니다. 모든 인간들은 이 만들어진 세상에 경이로움을 표하고 놀라워하며 끝없는 우주와 알 수 없는 미시세계를 바라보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지만 진짜 놀라워야 될 것은 십자가의 피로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증인으로 새롭게 만드신 그 새 피조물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 정말 놀라야 될 일이고 정말 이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기뻐해야 될 일임을 오늘 우리들에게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자기 자신이 만든, 자기 자신이 조작한 믿음은 결국은 자기 자랑과 자기 정인으로 끝날 수밖에 없고 주께서 친히 보내주신 성령을 받은 자만이 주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그 놀라운 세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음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의 피공로만을 자랑하는 새 피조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